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뚱낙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원조 뚱엄마의 45년 전통집이래요. 저는 제 눈에 딱 들어오는 비빔밥 먹겠습니다. 맛있는 비빔밥 주문했어요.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죠? 김치가 이렇게 나왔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뚱낙원에 왔습니다. 맛있는 국하고
내가 또 산에 가는 애들이 순필한테 딸려 보내드리고.
날씨가 추우니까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참기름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먹을게요. 와, 잡곡밥이네요. 따뜻한 잡곡밥하고 비벼 비벼.
아, 거기. 아, 영옥이 충분히 올라가. 영옥 충분히 올라가.
비비면서 촬영하기 때문에 <laughs> 맛있게 비비는 거는 약간 좀
어? 거기 내가 올라가 보니까 나도 올라가.
어우, 맛있어 보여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gasps> 고사리도 많고 나물이 굉장히 많이 듬뿍 주셔가지고 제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아니, 그렇게 올라갔다 그리로 내려오기 때문에 가다가 힘들면 그 자리에서 쉬면 돼, 그냥.
전미의 맛있는 이야기 뚱낙원에서
거기 우리 내려올 때 기다리면 돼.
맛있게 먹겠습니다. 전미애가 간다.
진입은 못 가고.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메뉴 1인 1식이고요. 생고기 두루치기, 생고기 김치찌개 1인분, 된장찌개, 동태찌개, 청국장.